오늘은 결코 잃어버릴 수 없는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셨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영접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회개와 믿음, 이 두 가지가 구원의 유일한 조건들인데요. 여러분이 진심으로 회개했고 또 예수님을 믿고 마음의 주님으로 영접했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아서 이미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요. 여러분이 지은 모든 죄에 대해서 용서받았고요. 그래서 마지막 날 또는 육신의, 육신의 죽음이 왔을 때 지옥에서 심판받는 대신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죽지 않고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는데 누가 이런 구원을 받게 되냐면 회개하고 믿는 사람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이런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경에서 약속한 바입니다. 그런데요, 이 성도들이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두 달에 한 번씩 예수 영접 모임을 인도하곤 하는데 항상 처음에 이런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 만약에 죽게 된다면 천국에 갈 것 같습니까? 아니면 지옥에 갈 것 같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이 꼭 있습니다. 아주 모기만한 소리로 저는 지옥에 갈 것 같은데요, 이렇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분은 이전에 회개도 했고요, 또 예수님 믿는 믿음도 있어 보이는데 오늘 죽으면 천국에 가는 게 아니고 지옥에 가 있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저 높은 심판대에서 나는 너 모른다, 이렇게 말할 것 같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꼭 한 명씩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구원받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면 여러분은 이미 모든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자녀가 되어가는 게 아니고요, 이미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죄의 통치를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이 늙고 병들어서 육신의 생명이 다하게 되었을 때 반드시 영원한 천국, 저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입니다. 결코 실패함이 없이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감격스러운 내용인데요. 여러분의 표정을 보면 그렇지 않은 분들이 제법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긴가민가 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과연 그럴까? 내가 과연 천국 백성이고 내가 과연 천국에 갈 거란 것이 확실한가? 아마 실감이 안 나고 확신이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지금부터 이 내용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십육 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이런 말이 있죠. 여기서 너희라고 하면은 유대인들을 의미하는데요. 유대인들 중에서도 특별히 예수님을 미워하고 박해했던 이 유대인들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그들은 예수님의 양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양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양이 아닌 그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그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믿지 않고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았죠. 이들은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양이 아니었습니다. 겉보기에 그들은 기도도 많이 했고요, 선행도 많이 했고 구제도 많이 했던 사람들입니다. 착한 사람들로 보였습니다. 거룩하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런 걸로 예수님의 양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걸로 하나님의 은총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과 칭찬을 한 몸에 받는다고 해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거부하고 있다면 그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양이 아닙니다. 믿음이 없으면 그런 것입니다. 그들의 미래는 뭘까요? 영원한 멸망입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영원한 멸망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생명이신 주님과 끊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든 만물에 생명을 주시는 그 생명의 근원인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서 끊어져 있습니다. 예수님하고 아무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들의 영은 이미 죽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영원히 멸망하게 됩니다. 반대로 예수님의 양은 어떨까요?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하죠. 여기에 들으며 하고 따르느니라에다가 형광펜이나 한번 밑줄을 쳐보십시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합니다. 예수님의 양이 가진 특징입니다. 그것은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들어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예수님의 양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이 설교를 여러분이 듣고 계신다면, 그 귀에 들리신다면 여러분은 아마도, 아니 분명히 하나님의 양일 겁니다. 하나님의 양이 아닌 사람들은 이게 절 들리지가 않아요. 이해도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꾸벅꾸벅 졸곤 하죠. 또 두 번째 특징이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이렇게 하셨죠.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양은 그분의 음성을 들을 뿐만 아니고 그분을 따라갑니다. 목자를 믿고 있기 때문이죠. 목자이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분을 따라갑니다. 그분이 말씀하는 대로 따라가고 그분이 인도하는 대로 졸졸졸졸 따라갑니다. 물론 불순종하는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가끔은 말을 듣지도 않고 때로는 엇나가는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정말로 예수님의 양이라면요, 그는 결국엔 주님을 따라갑니다. 엇나가고 방황하다가도 예수님의 양은 결국 주님을 따르게 되어 있고요, 쩔뚝거리면서도 주님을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게 바로 예수님의 양이고 예수님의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사람인가 아닌가, 이게 혹시 궁금하십니까? 예수님의 설명은 간단합니다. 만약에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따라가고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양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한번 여러분 스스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그리고 세상의 말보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그게 바로 믿음의 삶이고 그게 바로 회개의 삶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은 예수님의 양이시고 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두 가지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두 가지 약속을 하시는데 이십팔 절 전반부를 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여기 보십시오. 첫 번째로 하나님은 구원받은 사람에게 뭘 약속하냐면은 영생을 주시고 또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의 양이 아닌 사람들은 이런 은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은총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들은 육신이 죽으면서 동시에 지옥을 만나게 됩니다. 지옥을 만나게 됩니다.
그건 막다른 길입니다. 피할 길이 없습니다. 죽음은 곧 영원한 멸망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양, 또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죽음은 마치 모퉁이 길과 같습니다. 모퉁이 길과 같아요. 막다른 길이 아니라 길 모퉁이입니다. 그래서 죽음이라는 길을 돌면은 뭐가 나오냐면 천국이 펼쳐집니다. 잠깐 죽음을 경험했다가 눈을 딱 떠보면 천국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 천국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렇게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약속이 뭐냐면 이게 오늘의 핵심 내용인데요. 성도들은 그들이 받은 구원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지위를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내용입니다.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여기서 그들이라고 나오는데요. 그들은 예수님의 양을 의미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을 의미하는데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각색하면 이런 말씀입니다. 나는 내 양을 하나도 빼앗기지 않을 거야. 내 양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내가 있는 천국으로 인도할 거다. 데려올 거다. 예수님은 이렇게 마치 두 손을 불끈 쥐듯이 약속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강인, 이강인 선수가 생각났습니다. 여러분, 이강인 선수 잘 아시죠? 지금 프랑스 리그에 있는데요. 드리블을 정말로 잘하는 선수로 유명합니다. 이분이 드리블하는 걸 보면요, 여기저기 막 수비수들을 해치면서 이 공을 차는데요. 아, 정말 감탄이 나옵니다. 마치 발에 공이 달려있는 것 같이 어, 공을 잘 뺏기지도 않고 잘 몰고 다닙니다. 어떤 사람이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공을 잘 뺏기지 않고 드리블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가 이런 대답을 합니다. 자기는 이 공을 보물처럼 여긴다고 합니다. 이 공은 내 보물이다 생각하면서 공을 다루니까 여러 수비수들이 달려 들어와도 그걸 악착같이 지켜냅니다. 왜냐하면 그게 보물이거든요. 이 보물로 여기고서 그 보물을 안 뺏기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이렇게 드리블을 잘하게 된다, 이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물로 여기십니다. 시편 십육 편 삼 절에서 이런 말씀하는데요. 하나님은 성도들을 존귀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존귀한 자들이다. 그리고 신명기 칠 장 육 절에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보배로 삼으셨다 얘기를 합니다. 이 보배는 영어로 보면 treasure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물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를 보물처럼 아주 소중하게 여긴다, 이런 말씀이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왜 우리를 보물로 보실까요? 온 우주로 보면 우리는 티끌만도 못한 존재들입니다. 이런 우리를 왜 하나님은 보물로 보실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값을 주고 사셨기 때문입니다. 값을 주고 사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칠 절을, 칠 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값을 주고 사셨다, 이런 말을 하십니다. 두 번을 얘기하십니다. 값을 주고 사셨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를 값을 주고 샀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는 본래 죄 때문에 지옥에 갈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수많은 죄들, 그거 생각하면 반드시 지옥에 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이해가 안 되는 일이 벌어졌죠. 정말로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피를 다 흘리시고 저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거죠. 저 십자가에서 죽어서 그 피값을 주고서 우리를 지옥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마치 보석금을 내는 것처럼 그 피로 우리의 죄를 다 갚아주셨습니다. 그런 큰 희생을 치르고 우리를 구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 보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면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눈에서 보면은 우리는 보물인 것입니다. 하나님 눈에는 우리 보물이에요. 한밭 성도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보물이고 보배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잃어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아들 예수님의 희생으로, 아들 예수님의 희생으로 얻은 우리를 하나님은 절대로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우리 함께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읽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끝부분 다시 읽어볼까요? 우리 주 그리스도, 시작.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보물입니다. 금덩이처럼 너무 귀하게 너무나 아끼는 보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에서 성도가 끊어질 수 없다, 이렇게 하신 거죠. 천사들이든 권세자든 죽음조차도 성도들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왜죠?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보물이니까요.
보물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믿고 회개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는 영생 구원을 잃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말하면 성도의 견인이다 합니다. 성도의 견인. 그 의미는 성도는 절대로 은혜의 상태에서 떨어질 수 없다, 이런 교리입니다. 때로는 성도들이 죄도 짓죠. 또 신앙이 바닥을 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종적으로 또 마침내는 구원에 이르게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그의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일단 자기 몸에 접붙인 사람은 절대로 멸망하도록 허락하지 않는다 합니다. 일단 자기 몸에 접붙여진 사람은 절대로 멸망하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사명입니다. 하나도 멸망하지 않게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사명입니다. 그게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나와 있죠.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예수님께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이렇게 성도들을 마지막까지 보존하는 게 주님의 사명이고 약속이고요. 예수님은 절대로 자기의 사명과 약속을 실패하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일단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의 양이 된 사람들은 결국엔 또 반드시 구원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들은 이런 구원의 확신이 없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생명의 삶이나 또 예수 영접 모임에서 보면은 그런 성도들이 꼭 있습니다. 저는 죄를 많이 지어서 지옥에 갈 것 같습니다. 저는 말씀을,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천국에 못 갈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이 꼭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건 아닙니다. 절대로 그게 아닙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면 구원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게 무슨 말씀이죠? 어떤 선행이나 어떤 착한 행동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세례받는다고 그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심지어는 말씀대로 산다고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말씀대로 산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말씀하기를 행위로 또는 선행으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걸 세 번씩이나 말합니다. 행위로나 선행으로 구원받지 못한다. 대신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무슨 믿음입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고 그래서 앞으로는 날 위해서 죽으신 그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이 믿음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결코 실패함이 없이 구원의 길로 이끈다는 걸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은 일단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마음에 영접한 사람들을 자기의 자녀로 삼으신다고 했습니다. 내 양이다, 내 보물이다 하면서 절대로 놓치거나 잃어버리는 일이 없습니다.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당신의 나라로 인도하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직 회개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은 회개하시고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시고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회개하고 믿는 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먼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겁니다. 솔직하게 자기 죄를 다 고백하시고 이전에 나를 위해서 살던 삶을 버리시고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주님 믿고 그 주님 따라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분은 절대로 잃어버릴 수 없는 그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분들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이 구원의 확신이 있게 되면 유익이 참 많이 있는데요. 먼저 어떤 유익이 있냐면 죽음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있는 사람은 죽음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이미 천국을 가졌거든요. 이미 천국을 가졌습니다. 하루하루가 천국을 향해 가는 길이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어떤 시험과 어떤 고난이 와도 이겨낼 수 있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천국을 소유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구원의 확신이 없거나 또 그 확신이 흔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불안하게 됩니다. 죽음이 두렵습니다. 온갖 시험과 걱정과 또 반대와 고난이 닥쳐올 때 그걸 이겨내지 못하고 쓰러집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고요. 용기도 없습니다. 당연하죠. 그게 당연한 겁니다. 부활을 확신하지 못하고 또 천국도 확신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십자가를 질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죽음의 권세 또 지옥의 권세, 권세에서 완전히 건져주셨다는 걸 확신하지 못하는데, 그런데 어떻게 그 하나님 믿고 헌신하고 순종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구원의 확신을 분명히 가져야 됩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한 가지만 더 덧붙이겠습니다. 여러분, 이 확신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죄를 짓지 말아야 됩니다. 가능하면 죄를 짓지 마셔야 돼요. 이 죄를 짓게 되면은 사탄이 우리 마음을 막 흔듭니다. 야, 너 그래가지고 너 천국 갈 수 있겠어? 너 지옥 갈 거야. 이 사탄이 계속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 마음을 뒤흔듭니다. 그러면서 자신감도 없어지게 되고 기쁨이 없는 삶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급적이면 죄를 짓지 말아야 됩니다. 어둠의 영에게 공격할 기회를 주면 안 됩니다. 반대로 성도는 착한 일을 하고 또 세상에 빛을 비춰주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빛의 자녀로 살아야 됩니다. 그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한밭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핵심의 핵심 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도들은 구원을 절대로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 절대로, 네버 잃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예수님의 양이고 그분의 보물이기 때문입니다. 만물보다 크신 주님의 강한 손이 저와 여러분들을 꼭 붙들고 계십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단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으실 겁니다. 이 약속 믿으시고 구원의 확신을 굳게 잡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